자, 이번 시간에는 2차 부등식의 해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2차 부등식은 2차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fx라고 만약에 한다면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여기서 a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근데 부호는 있습니다. 얘가 0보다 크다. 근데 만약에 a가 0보다 커요. 최고차항 a 계수는 x의 제곱의 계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2차 함수의 포물선은 아래로 볼록 또는 위로 볼록인데, 만약에 이렇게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인 상태가 되겠죠. 그럼 이걸 어떻게 푸느냐의 문제인데 그래프로 풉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 2차 함수를 한번 보면요. 자, 이렇게 x축이 있습니다. x축이 있고 fx를 그려요. 근데 fx는 x축과 만날 수도 있고 만나지 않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만, 만난다고 가정했을 때 이렇게 a 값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겠죠. 그죠? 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제 인수분해를 통해서 두 근을 구할 수가 있어요. 여기 알파, 작은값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자, 이게 이제 y는 fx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랬을 때 문제의 조건을 보면 첫 번째 1번 fx가 0보다 큰 구간 또는 2번 fx가 0보다 작은 구간, 해가 구간 또는 영역으로 주어집니다. 근데 이 두 가지예요, 사실은. 자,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0보다 크거나 같다고 한다면 그래프로 이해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프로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는 영역을 말하는구나 라고 해서, 자, 그래프가 x축 위에 있는 영역은 따라서 오른쪽 그림에서 x는 작은 값보다 작고요, x는 큰 값보다 큽니다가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번에는 반대로 fx가 0보다 작아요. 자, 그러면 어느 구간이냐면 0보다 작은 구간, 그래프가 0보다 작은 구간을 찾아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아래 구간이 되겠죠? 그죠? 자, x축 아래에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저렇게 아래에 있는 영역을 색칠하면 돼요. 그랬더니 두 근 사이가 됐잖아요. 그죠? 자, 따라서 해의 영역은 x는 작은 값보다 크고 큰 값보다 작다. 즉, 두 근 사이다. 이게 다예요.
2차 부등식은 이렇게 그래프로만 이해할 수 있다면 다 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수분해나 근의 공식을 통해서 우리는 2차 방정식의 근을 무조건 구할 수 있잖아요. 허근도 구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념만 이해하면 끝난 거예요. 물론 2차 함수에 따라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만 있는 건 아니에요. 방금 전에처럼 양수인 경우도 있고요. 그죠? 아래로 볼록이죠. 그 다음에 음수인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고차항의 경우, 계수가 음수인 경우는 여기서 y는 0보다 크다. 이 얘기는 x축 위에 있는 영역을 말하는 거고, y가 0보다 작다는 x축 아래에 있는 영역을 나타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X축과의 교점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영역을 우리는 바로 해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알파, 베타라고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y값이 0보다 크다, 즉 fx가 0보다 크다라는 구간은 알파, x의 값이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네 라고 금방 해를 나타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가 0보다 작아, 즉 fx가 0보다 작다는 얘기는 x축 아래 그래프의 영역입니다. 그러면 그래프의 영역 파란색으로 색칠하게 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색칠하게 되면 이 영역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작은 값보다는 작고 큰 값보다는 큽니다 라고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프 그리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함수의 그래프로 풀 수 있느냐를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는 능력이에요, 결국에는. 그에 대한 설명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한번 읽어보면 돼요. 이렇게 읽어보면 됩니다. 그리고 몇 가지 이제 경우로 나누는 거야. 몇 가지 경우로 나눴을 때 첫 번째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경우입니다. A 값이 양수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그럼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지요. 그죠? 그럼 이런 그래프를 얼른 그리면 돼요. 얼른 그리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얘가 fx라고 한다면, 자, fx가 0보다 큰 구간, 작은 구간, 그죠? y는 fx라고 한다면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바로 쓸 수 있어야 돼요. Fx가 0보다 큰 구간 1번. 그러면 0보다 큰 구간이면 x축 위에 있는 구간이니까 이 구간은 x의 값이 작은 값보다 작고 큰 값보다 크네? 이렇게. 그 다음 2번 fx가 0보다 작네? 그러면 x축 아래에 있는 영역이다 보니까 두 근 사이네? 그래서 x의 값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요거예요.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이 내용들이 다 이해돼요. 그러니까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해야 됩니다. 이거 암기하는 거 아니에요. 암기할 필요가 없어요. 0보다 크면 두 근 바깥, 그 다음에 0보다 작으면 두 근 사이, 이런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두 근 바깥, 그 다음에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두 근 사이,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걸 왜 그런가요? 그래프로 이해해야 됩니다. 그래프로 이해를 해야 돼요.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 예제 1번. 2차 부등식이 주어졌고요. 이걸 푸시오라고 했는데 일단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그래프를 그린다는 거의 기본은 뭐예요? X축과 근의 개수입니다. 그래서 판별식 D를 써야 돼요. 여기는 이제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 한 다음에 두 개의 근을 바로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판별식 D를 써보세요. D는 B의 제곱 1의 제곱 마이너스 4, 1, 마이너스 2, 양수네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네. 금방 할 수 있죠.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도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네. 그러면 x축과 두 점에서 만나겠죠. 최고차항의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서, 근데 여기서 두 근을 구했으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를 그렸죠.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한테 구하라는 것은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큰 구간, 즉 x축 위에 있는 구간인데 근은 포함하지 않는다. 속이 빈 동그라미하고 x축 위니까 이렇게 빗금을 그어보세요. 이거 그림을 항상 그려야 됩니다. 포물선을 그리고 빗금을 그리는 습관을 들여야 돼요. 그래프 그리는 능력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결국에 x의 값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이거 또는이에요. 또는. 근데 또는인데 원래는 또는이라고 한글로 써야 돼. 그런데 요 해를 쓸 때만 콤마는 또는입니다. 해를 쓸 때만 콤마는 and가 아니라 또는이에요. x는 1이에요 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아주 간단해요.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1번을 볼까요? 자, 이거는 중요하니까 하나씩 다 하자. 자, 문제 1번에 1번. 자, 먼저 얘가 근을 갖나 확인해 보세요. 자, 풀어보세요. 노트에다. 사실은 이제 이게 인수분해되는 식이라서 금방 해를 구할 수 있지만 원래는 제일 먼저 하는 건 뭐냐면 판별식 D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3 곱하기 마이너스 2는 0보다 큽니다. 오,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네? 그지? 아래로 볼록이면 서로 다른 두 근을 만나네? 두 점에서 만나네? 그지? 이렇게 먼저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행히도 얘는 인수분해가 됩니다. X, 3x, 그 다음에 1, 2, 그리고 위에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를 하면 x 마이너스 1, 3x 플러스 2, 0보다 큽니다. 그럼 두 근이 마이너스 3분의 2와 1이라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냥 대충 그리는 거예요. 아래로 볼록 두 점에서 만나도록 대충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아이고야, 너무 두껍다. 이렇게 대충 그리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2와 그 다음에 1 이렇게. 그 다음에 0보다 크다니까 속이 빈 동그라미를 크게 하세요. 속이 빈 동그라미를 크게 하세요. 그리고 0보다 크다라는 것은 x축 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x축 위의 영역을 이렇게 빗금을 치면 성공. 자, 그리고 나서 답을 쓰면 됩니다. 따라서 해는 x는 작은 값보다 작거나 또는이에요. 또는. 근데 원래는 이렇게 또는이라고 써야 돼요, 원래는. 근데 해를 쓸 때 콤마를 써도 대부분 그냥 이게 또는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원래는 또는을 쓰는 게 맞아요. x는 1보다 크다. 이렇게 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4번의 그래프를, 4번을 부등식을 풀 건데 이번에도 그래프를 이용해 보죠. 자, 이거는 최고차항이 음수죠. 자, 이때는 선택을 해야 돼요. 최고차항을 음수로 두고 위로 볼록으로 풀 거냐, 아니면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해서 최고차항을 양수로 두고 풀 거냐를 선택해야 되는데, 선생님은 최고차항을 양수로 두길 권합니다. 오케이, 한번 풀어보세요. 최고차항을 이항해서 양수로 만들어주면 편리해요. 그래서 좌변을 모두 우변으로 이항하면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10. 어라, 이것도 인수분해 되네요. 그죠? 인수분해를 바로 해볼까요? 5, 20이니까 x 플러스 5 x 마이너스 2, 얘가 이항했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요. 그래프를 뭐 정확하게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x축 하나 그어주고요. 자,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니까 얘를 이렇게 그냥 아래로 볼록하면서 서로 다른 두 점 만나도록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두 근을 표시를 해줍니다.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번엔 속이 꽉 찬 점이어야 되겠네요. 크거나 같다니까. 그리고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2인데요. 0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러면 x축 위네요. x축 위. 이렇게.
자, 그래서 해를 쓰면은 자, x는 따라서 x는 마이너스 5보다 작거나 같거나 x는 2보다 크거나 같거나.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예요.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할 수가 있죠. 우리는 이거를 중근이라고 합니다. 그죠? 중근. D가 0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최고차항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만약에 1번 볼까요? 그래프가 전부 다 0보다 크다라는 것은 이 그래프 자체가 x축 위에 있죠. 단 뭐만 빼고? 알파만 빼고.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죠. 다 그래프가 위에 있으니까. 근데 0보다 작다. x축 아래는 해가 없어요. 그래프가 없습니다. 해가 없어요. 그 다음에 0보다 크거나 같다. 오케이. 다 만족하죠. 왜냐면 x축 위에 있는 것도 가능하니까 해는 모든 실수가 되겠고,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건 알파 딱 하나이죠. 그죠? 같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프 그리는 능력을 묻는 문제입니다. 자, 예제 2번을 볼까요? 자, 여기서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완전 제곱식이죠. 그죠? 그래서 완전 제곱식 바꾸면 x 마이너스 2의 제곱, 즉 중근을 가져요. 중근을 갖습니다. 자, 그런데 0보다 크대. 자, 볼까요? 자, 오른쪽처럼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금방 해결되죠. 얘가 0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요 2를 제외하고 2를 빼고 나서 모두가 x축 위에 있어요. 그죠? 모두가 x축 위에 있습니다. 모두가 x축 위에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전체 영역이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결국에 x가 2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X가 2가 아닌 모든 실수가 됩니다. 어때요? 이것도 그래프 그리는 문제죠? 그죠? 2차식은 물론 3차식도 마찬가지, 3차식도 마찬가지긴 한데 방정식, 부등식 모두 그래프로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문제 2번을 볼까요? 다음 2차 부등식을 푸시오 라고 했는데요. 물론 이제 부등식 문제지만 우리는 얘를 그래프로 풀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세요. 그래프를 그려보세요. 어때요? 이해돼요? 오케이, 그래프도 그렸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최고차항이 음수인 거 한번 다시 해보자.
어때? 풀었어요? 오케이. 그래프 계속 그리고 있죠? 네, 그래프 그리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를 볼까요? 이차 함수가 그래프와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안 만나도 돼요. 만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예제 3번은 우리가 이제 부등식을 풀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x축과의 교점의 개수예요. 그래서 부등식이 주어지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판별식을 구하는 겁니다. 짝수면 4분의 d가 되겠죠? 4분의 d를 열심히 구했던 음수야. 음수면은 x축과의 교점이 없네. 그럼 오른쪽 그림이 되겠죠? 자, 그런데 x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x축 아래 그래프가 있나? 없어요. 그럼 바로 이제 해는 없다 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3번에서 우리 3번을 한번 먼저 풀어보자. 3번 풀어보세요. 자, 3번의 문제는 마찬가지예요. 이항에서 내림차순으로 전개하겠죠. 좌변을 우변으로 이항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 그 다음에 플러스 10이 됩니다. 그죠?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먼저 구해야 되는 것은 근이에요. x축과 몇 개의 점에서 만나요? 그죠? 그래서 짝수니까 바로 4분의 d를 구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ac 1 곱하기 10. 자, 그러는데 얘는 음수네요. 그죠? 그럼 뭐야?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얘기야? 최고차항은 양수인데 x축과의 교점이 없어요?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자, x축 그리고 포물선을 그리는데 x축과의 교점이 없으니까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위에다 그리면 되겠죠. 자, 그런데 3번에서는 0보다 작거나 같은, 즉 x축 아래 그래프가 있니? 라고 묻는 거예요. 근데 없잖아요. 그래서 해는 없다라고 쓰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4번을 같이 풀어볼게요. 4번도 마찬가지로 우변을 좌변으로 다 이항한 다음에 판별식을 먼저 구해보세요. 그래프도 그리고요. 자, 먼저 우변을 좌변으로 이항하겠죠. 그래서 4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0보다 크다. 됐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x의 계수가 짝수니까 4분의 d를 구하는 거예요. 4분의 d는 마이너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1인데요. 음수죠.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이 없고 그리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인 포물선입니다.
자, 아래로 볼록인데 x축과 만나지 않아요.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꼭지점, 축 이런 거 그릴 필요 없어요. 자, 그런 다음에 얘가 뭘 묻는 거냐면 0보다 큰 영역을 구하래요. 0보다 크다는 건 x축 위에 있는 그래프인데 전체 다입니다. 그죠? 그죠? 모든 구간에서 그래프가 x축 위에 있어요. 따라서 해는 모든 실수가 됩니다. 자, 앞의 내용을 좀 정리하면요. 이 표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핵심은 그래프와 판별식입니다. 그러니까 그래프로 그릴 수 있느냐, 판별식을 구할 수 있느냐를 묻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2차 함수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a가 0보다 클 때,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이 되겠죠. 그리고 두 근을 알파와 베타, 알파를 작은 수, 베타를 큰 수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판별식이 0보다 크냐, 서로 다른 두 근 알파, 베타를 갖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0이냐, 중근 알파를 갖는다는 얘기가 되겠고, d가 0보다 작으냐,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 세 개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그러면 0보다 큰 구간, x축 위에 있는 구간이네? 그러면 두 근 바깥에, 그죠? X축 위의 구간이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 세 번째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0보다 작다라는 것은 x축 아래 영역입니다. 자, 그러니까 두 근 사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해가 없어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같다니까 x축 위의 점도 포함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모든 실수, 모든 실수가 되겠고, 0보다 작거나 같다. 두 근 사이 알파 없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서의 핵심은 뭐냐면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느냐, 그리고 판별식 D의 의미를, 판별식 D를 구하고 그 의미, 0보다 크다의 의미, 0이다 의미, 0보다 작다 의미를 알고 있느냐, 그걸 묻는 문제입니다. 자, 예제 4번을 볼게요. 이제 약간의 활용 문제예요. 여기 2차 부등식이 있는데 계수와 상수에 미지수 k가 있습니다. 근데 0보다 크대. 0보다 큰. 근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도록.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 이건 뭐야? 그래프가 x축 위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프가 얘를 이제 fx라 두면, 자, 얘를 fx라 두면 Fx가, 모든 fx가 0보다 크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되겠죠. 왜냐하면 최고차항은 양수로 돼 있으니까. 그지? 오른쪽 그래프처럼 그려줘야 되는데, 그러면 판별식 d를 바로 떠올릴 수 있어야 돼요. 아, 그래서 오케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된다. 그럼 이제 끝난 거죠. 그럼 판별식 d를 구하면 되는 거야. D는 k의 제곱 마이너스 4 그리고 k 플러스 3인데 k에 관한 2차 부등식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 한 다음에 작다, 0보다 작다는 두 근 사이라고 그랬죠. 이거 외워두세요. 0보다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입니다. 양수일 때 0보다 작다라는 것은 두 근 사이. 오케이? 0보다 크다라는 것은 두 근 바깥. 이렇게 외워두기 바랍니다. 자, 문제 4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성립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먼저 봅니다. 양수냐 음수냐? 둘 다 양수죠. 그죠? 그러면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려면 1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0보다 커야 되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죠? 근데 반면에 2번은 크거나 같다네요. 그죠? 같아도 된다는 얘기잖아. 중근 허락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판별식 d를 구했을 때 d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면 됩니다. 자, 1번을 먼저 풀어보세요. 어때? 맞았어요? 자, 2번도 한번 해보자. 자, 2번에서는 0보다 크거나 같죠? 그죠? 그러니까 d를 구한 다음에 0보다 작거나 같다를 구하면 됩니다. 똑같아요. 구하는 과정은 d는 하고요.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1, k입니다. 이렇게. 자, 이걸 전개해줘요. 열심히. K의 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마이너스 4k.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이 되네요. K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자, 완전 제곱식 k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값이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요. 맞죠? 지금 k가 될 수 있는 영역은 뭐밖에 될 수 없어요. 따라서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아요. 0보다 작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k는 오직 1. 하나의 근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자, 예제 5번을 보죠. 2차 방정식이 주어졌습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d가 0보다 크도록, d가 0보다 크도록이라고 해석할 수 있죠. 실수 k값의 범위를 구하세요. 그러면 말 그대로 그럼 판별식 d를 열심히 구해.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구해. 그럼 전개해. k에 관한 2차식인데 얘가 0보다 크다. 그러면 k에 관한 2차 부등식이 되는 거죠. 인수분해 되고 있는데 인수분해 안 돼도 상관없어. 왜냐면 우리는 근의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판별식 d가 만약에 이제 얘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진다면 반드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0보다 크다네요. 이때 요거 조심하세요. 2차식 0보다 크다라고 한다면 최고차항 양수고요. 두 근 바깥입니다. 오케이? 작은 값보다 작거나 또는 큰 값보다 크다 이렇게 외워야 돼요. 0보다 크다일 때는 작은 값보다 작거나 또는 큰 값보다 크다 라고 외워야 됩니다. 자, 문제 5번을 보자. 문제 5번. 방정식이 주어졌습니다. 오케이. 서로 다른 두 허근, 오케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은 판별식 d가 0보다 작을 때입니다. 아, 여기서는 이제 x의 계수가 짝수 2k니까 4분의 d를 사용하면 되겠죠. k값의 범위를 구해보세요. 자, 보자. 방정식 문제예요. 방정식 문제인데 허근을 갖는다고 그랬으니까 4분의 d를 구하면 됩니다. 자, 4분의 d. 자, 그러면 마이너스 k의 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k 플러스 8이 되겠죠. 자, 이게 4분의 d입니다. 그 값이 0보다 작다라는 건데 일단은 전개를 해줘야 되겠지. K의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8. 근데 이거 인수분해 된다, 그지? 4, 2, 8이니까. 그래서 인수분해 되는 것을 해봐요. K 마이너스 4, K 플러스 2, 0보다 작다. 그러면 0보다 작다니까 어때요? 두 근 사이입니다. 0보다 작다면 두 근 사이예요. 자, 그러면 K 값은 마이너스 2보다 크고 4보다 작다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 세로의 길이가 각각 120, 90cm인 직사각형 모양의 둘레의 폭이 xm로 일정한 길을 만들려고 합니다. 폭이 xm로 일정한 길을 만들려고 해요. 길의 넓이가, 길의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네요. 길의 넓이가 2200제곱미터 이하가 되도록 그러면 이 길의 넓이를 구해봐요. 어떻게 하면 길의 넓이를 구할 수 있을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